안녕하세요. 한국공론포럼 박태순입니다. 우리가 지금 주민 권력과 주민공론장 공부를 계속하고 있고, 특히 좋은 공론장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노력을 해야 되는가라고 하는 문제를 지금 계속 고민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주민공론장 마지막 시간입니다. 좋은 공론장을 만들기 위한 실천 과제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을 위해서는 한국 사회 현실이 어떤지, 실제로 어떤지, 그 속에서 주민공론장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노력을 해야 되는지 라고 하는 관점에 서서 말씀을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주민공론장은 주민이 스스로 삶의 문제를 논의하고 해결을 찾아가는 민주적인 공간이라고 드렸습니다. 하지만 한국 사회 현실은 그렇게 녹록하지 않습니다. 행정 중심의 의사결정, 파벌과 정당 개입, 정부 부족, 재정과 인력 한계 등 수없이 많은 내적 외적인 장애 요인들이 존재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따라서 공론장이 제대로 작동하지 못하는 수없이 많은 요인들이 존재합니다. 따라서 이제 행정이 주는 민주주의에서 우리가 만드는 민주주의로 나가야 합니다. 행정이 해주지 않는다고 가만히 있을 수는 없잖아요. 따라서 우리 스스로 공론장을 만들어 가야 된다. 그러자면 우리들의 문화와 태도와 관습을 상당히 많은 부분 또 바꿔가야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문화적인 변화와 제도적 정비라는 두 축을 중심으로 공론장을 만들기 위한 과제를 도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한마디로 얘기하면 행정 중심의 민주주의에서 주민 중심의 민주주의로 패러다임을 전환해야 된다. 즉 주민이 스스로 문제를 정의하고 해결하는 생활 속 민주주의를 만들어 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문화적 관행과 주민의식의 변화와 관련해서 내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화적 전환이 필요합니다. 주민공론장은 제도보다도 사실은 주민의 인식과 문화적인 태도가 훨씬 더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저는 네 가지 과제가 매우 핵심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행정 의존적인 태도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지금까지 주민참여는 민원 중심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문제 제기하는 거죠. 해달라고 요구하는 거죠. 이제는 행정이 해주길 기다리는 방식에서 벗어나서 주민 스스로 문제를 정의하고 해결하는 자기 해결형 민주주의로 나아가야 합니다. 두 번째는 배타적인 문화를 극복해야 됩니다. 공론장은 원주민과 이주민, 세대와 계층을 아우르는 신뢰와 포용의 공간이 되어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서로를 배제하는 문화 속에서는 공론장이 제대로 열릴 수가 없는 것이죠. 진정한 공론장을 위해서는 배타적 문화를 우리 스스로 극복해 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세 번째는 특히 지역적인 위계를 완화해야 됩니다.
아직도 지역에서는 특정한 인물이나 조직이 의사결정을 대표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것이 의원이라든가 공적 행정기구가 아니라 하더라도 소위 지역의 텃세를 부리는 사람들이 의사결정을 독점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이런 곳에서는 공론장이 제대로 열릴 수가 없습니다. 열린다 하더라도 의미를 갖기 어렵겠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공론장을 독점하지 않도록 발언의 평등이 보장되어야 합니다. 누구나 동등하게 의견을 제시할 수 있는 구조가 반드시 필요한 것이죠. 네 번째는 우리가 부정할 수 없는 것이 정당의 문제입니다. 한국 사회 정당은 주민들의 의견을 공론장을 통해서 제대로 수렴하기보다는 다양한 사안들을 갈등의 구분선을 통해서 오히려 갈등을 증폭시키면서 일부 세력을 정치적으로 규합하는데 대단히 능합니다. 문제 해결보다는 갈등을 이용해서 세력화에 굉장히 능한 것이죠. 그렇지만 공론장은 정당이나 정치 세력의 영향으로부터 독립적이어야만 합니다. 주민의 이름으로 이루어진 합의만이 진정한 주민의 결정으로 인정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주민이 행정의 대상이 아니라 민주주의 주체로 서야 하고 배제와 위계가 아니라 신뢰와 포용의 공간이 되어야 하고 그 다음에 또 정치적인 영향으로부터 자유로운 공간을 형성해 내야 한다. 이렇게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결론적으로 주민공론장이 새로운 민주주의를 만들어가는 공간이 되기 위해서는 주민공론장은 단순한 회의 공간이 아니라 민주주의를 새롭게 열어가는 공간이 되어야 합니다. 공론장은 행정의 부속이 아니라 주민이 함께 문제를 해결해가는 권력의 공간이 되어야 합니다. 주민이 스스로 의제를 정하고 토론하고 합의하고 실행해갈 때 민주주의는 제도 안이 아니라 우리들 생활 속에서 살아 움직이게 될 것입니다. 즉 공론장은 민주주의를 생활 세계에 뿌리내리게 하는 핵심적인 장치인 것입니다. 행정이 주는 민주주의가 아니라 주민이 만드는 민주주의, 그 실천이 바로 주민공론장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민주주의는 제도 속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제도가 필요하죠. 그렇지만 그 제도 자체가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게 아니잖아요. 주민이 스스로 결정하고 실행하는 삶의 현장 속에서 민주주의는 있어야 하는 것이죠. 공론장은 그 민주주의를 실체로 만들어내는 학교이자 공간이다. 이렇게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한국사회 현실과 주민공론장을 위한 실천 과제라는 제목으로 함께 공부했습니다. 오늘 공부가 의미가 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